샬롬, 송학대교회 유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궁금해요 하나님 6번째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가 더욱더 더욱더 넓어지고 깊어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궁금증 함께 볼까요? 궁금증 첫 번째. 예수님은 사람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인가요? 예수님은 사람이기도 하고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반은 사람이고 반은 하나님이라는 말은 아니에요. 100% 사람이고 100% 하나님이라는 말이죠. 100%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기 위해 100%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사람으로서 예수님은 고통을 당하셨고 화를 내셨으며 울기도 하셨어요. 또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물 위를 걷기도 하셨고 병든 사람을 고치기도 하셨어요. 이처럼 예수님은 온전한 사람이고 또 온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에 빠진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는 자격과 능력이 있었던 것이죠. 오직 죄가 없으신 예수님만이 그 위대한 일을 하실 수 있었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하늘에 올라가셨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에 이 땅에 다시 오실 거예요. 궁금증 두 번째. 착한 사람이 죽으면 천사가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과 천사 모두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물이지만 처음부터 다르게 지어졌답니다. 사람이 천사가 된다거나 천사가 사람이 되는 일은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살과 뼈를 가진 존재로 지어졌어요. 그런데 천사는 영적인 존재로만 지음을 받았답니다. 어떻게 지음을 받았는지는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아서 알 수 없지만 말이에요. 사람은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기도 하지만 천사들은 그렇지 않아요. 성경에 따르면 어떤 천사들은 하나님 곁에서 날마다 찬양을 하고 또 어떤 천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도 하고 어떤 천사들은 하나님의 군대로 나쁜 악마들과 싸우기도 하고 어떤 천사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고 해요. 이렇게 천사와 우리 사람은 정말 다른 존재랍니다. 착한 사람이 죽는다고 천사가 되진 않겠죠?
자, 이렇게 6주차의 궁금증들을 살펴보았어요. 영상을 다 본 친구들은 댓글에 이름과 하트를 꼭 남겨주세요. 그럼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한 주 보내기를 소망해요. 그럼 다음 주 궁금증으로 만나요. 샬롬!